여러분들 티사이언티픽도 스윙 됩니다. 이제 0차 매집봉 흐름 뚫는 자리 오늘 티사이언티픽 뽑아보죠. 단타 스윙이 다 되죠. 분봉으로 봤을 때 뭐 지금부터 들어가시면 되겠고요. 일봉 손절은요 1,005원 드리겠습니다. 일봉 손절 1,005원 잡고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우리 멤버십 종목 티사이언티픽 잡으신 분들 수익 나오고 있습니다. 1차적으로 2평 때리기 224 1450원까지는 올라갈 자리 있거든요. 자, 우리 멤버십 종목 티사이언티픽 VI 잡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머큐리 마찬가지. 이제 머큐리도 앞에 매집봉들이 또 있어서 제가 봤을 때 한 4,500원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 있는 종목이고, 애가 뭐 오늘 갈지 안 갈지 그건 몰라. 하지만 일봉상에서 이탈 안 하면 가는 거거든요. 자, 머큐리 잡으신 분들 개꿀입니다. 어제도 요거 또 해도 된다 그랬어요. 자, 앞에 매집봉 있고 이번에 올라가면 더 갑니다. 4,500원까지 갈 수 있습니다. 잡으신 분들은 나 있다죠. 이게 바로 갈지 오늘 갈지 그건 모르지. 그건 모르지만 여러분들 이렇게 어디까지 높아졌으니까 높아진 만큼 올라갈 수 있다. 뭐 이렇게 깨졌으니까 돌아간다. 분석해드리는 거 보면 여러분 거의 맞아요. 어제 소팔 업그레이드 파이버프로 잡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나 있다. 어제 멤버십 종목으로 업글 뜬 거 드렸어요. 파이버프로. 11월 7일 어제입니다. 파이버프로 4,665원 밑으로 진입 또는 시가회복 보세요. 어제 밑에서 체결하신 분들 뭐 다다미님 바로 뭐 6% 나왔다고 했는데 뭐 이제 뭐 매도 못하고 하셨다 하더라도 못 팔았다 하더라도 자, 오늘 수익 다 나옵니다. 밥그릇 1차 5,800원 많이 가지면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겠구나. 요런 생각 안 드세요? 나머지는 좀 들고 가시면 되겠죠. 분할로 챙기고. 파이버프로 2차 VI 잡으신 분들 나있다. 멤버십 분들 나있다. 축하드립니다. 자, 한국항공우주 잡으신 분들도 개꿀입니다. 10월 29일날 업그레이드 종목 한국항공우주. 여러분, 한국항공우주는 뭐예요? 요거 봐봐. 우상향이잖아. 우상향 위로 뚫었어요. 그러면 어떤 흐름이야? 여기에서 이렇게 조금 이제 위에서 놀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 라는 겁니다. 자, 11월 4일 영차 종목 머티리얼즈 잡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RF 머티리얼즈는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6,230원 손절 잡고요. 손절가까지의 거리 한 6% 정도 2분할 하시면 되겠죠. RF머트리얼즈 영차 종목 가능합니다. 14%까지 올랐었네요. 10% 이상 수익 다 나왔습니다. RF머트리얼즈 잡으신 분들 나있다. 내려가던 흐름이 밑에서 거래가 터지면서 돌아간 겁니다. 박스권이죠.
박스권이 한번 밑으로 살짝 깨졌다가 다시 올라왔어요. 그리고 박스권 내에서도 내려가는 요 흐름이 돌아가고 지금은 저점과 고점이 올라가고 있는 우상향입니다. 이 우상향 흐름만 안 깨지면 박스 상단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랬을 때 손절 어디입니까? 3,950원 흐름이 깨지는 자리를 손절을 잡고 해볼 수 있는 종목. 이게 깨져도 스윙은 돼요. 박스 하단까지 봐도 됩니다. 하지만 박스 하단까지 보게 되면 손절이 길기 때문에 손절도 길어지고 이렇게 시간이 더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짧은 손절을 잡고 보는 거란 말이에요. 이해되시죠? 올라가면은 박스 상단까지예요. 신규주 탑런 토탈 솔루션은 이제 여기입니다. 12,460원 손절을 잡고 하시는 거예요. 여기가 깨지면 안 됩니다. 뭐 손절가까지 거리 그렇게 길진 않고요. 5% 이내고 거래량이 터진 변곡이 섰기 때문에 해볼 수 있다라고 보여지는 거고 12,460원. 앞으로 여기만 깨지지 않으면은 상장가까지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이 상장가를 잡아주면 요만큼의 파동이 한 파동 위로 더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시게 되면 1차 목표는 상장가 한 15,000원 부근 뚫어주고 나서 그 다음 올라가면 17,500원까지도 올라가 줄 수 있는 그런 종목이 되겠습니다. 손절은 짧고 올라가면은 먹을 게 많은 자리예요. 자, 11월 6일 0차 종목 데이터 솔루션은요, 여러분 할 수 있어요. 흐름이 바뀌었는데 오늘 조정거래량도 좋아요. 근데 이제 이격 조금 얘는 내일부터 보시면 되겠네요. 내일부터 1차 보실 수 있겠습니다. 내일 모레 음봉 좀 떨어질 때 요 밑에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려오면 여러분 요거 붙을 때부터 할 수 있습니다. 11월 6일 날 말씀드리고 그 다음날 조금 눌렸고 잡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수익 다 나오고 있고 데이터 솔루션 마찬가지입니다. 흐름 바뀌고 0차 매집봉에 바뀌면서 고점이 올라갔기 때문에 얘는 어디까지냐? 요 파동 여기 박스 상단이에요. 올라간다 치면은 448까지 한 5,400원, 5,450원까지 올라가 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잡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자, 보자고요. 여기 이제 뭐 상장가 깨진 거고 깨지고 아작났죠. 그리고 나서 이제 내려가던 흐름이 여기에서 돌아간 거예요. 그러면은 절대 깨지면 안 되는 자리, 흐름을 바꾸기 전에 성변시 요 자리죠. 여기가 이제 절대 깨지면 안 되는 자리인데 깨졌어 안 깨졌어? 지키고 있네. 딱 하단부 지키고 있네요. 얘는 깨진 건 아니고 박스의 하단부 자리다. 지금 자리는 뭐예요? 손자리 짧아서 좋은 자리. 박스권 내에서도 흐름이 바뀌어야 된다 그랬습니다. 바뀌는 게 좋다 그랬어요. 자, 박스권 내에서 흐름 바뀌었습니까? 살짝 돌아갔네. 앞에 매집봉 하나 있고. 그러면 올라가면 어디까지? 이 대가리까지 한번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지금 이 종목은 손절 요만큼 올라가면 요만큼 가성비가 좋구나, 이렇게 볼 수 있겠죠. 11월 8일 금요일장 영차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고리 치고 흐름 바뀌었고 0 나왔고 차 112 지지에 5일선까지 밑꼬리 다였다. 할 수 있어요. 엔텔스는 3,500원이 짧은 손절이에요. 3,500원이 짧은 손절. 뭐 조금 더 여유있게 보실 분들은 요 아래까지 보셔도 되는데 그럼 손절이 기니까 3,500원 손절 잡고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흐름 바뀐 자리에서 영차 종목 되겠습니다. 현대리바트 7,870원 손절 잡고 해보실 수 있겠습니다. 메카로 7,430원 손절이 짧아서 좋아요. 짧은 손절 잡고 해보실 수 있습니다. 앞전 거텀을 잡았기 때문에 해볼 수 있습니다. 흐름 바뀌었죠. 컨텍 내려가는 흐름 바뀌었고 고점이 높아지는 우상향 흐름의 영차입니다. 할 수 있겠죠. 할 수 있는데 5일선하고 이격 벌어져 있고 흐름으로 봤을 때 이렇게도 여기까지도 내려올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컨택은 뭐예요? 기다려서 다음 주에 월요일, 화요일 날 이렇게 음봉 좀 떨어지면 밑에서 보셔야 되는 종목. 이런 것도 관중에 빼놓고 다음 주에 밑으로 내려오는구나, 5일선에 붙는구나, 그때부터 하면 된단 말이에요. 오늘 영차 종목 가능한 거는 엔텔스, 현대, 리바트, 메카로 세 종목 보시면 되겠습니다.